에이. 남해대교, 구남해대교, 신남해대교. 오, 바다가 파 푸르다 아빠야. 예. 어, 별로 안 푸르네. 혼자 잘할 수 있다니까. 음, 걱정하지 마. 가이. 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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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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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Bye, bye, bye. Bye. 깡깡. 안녕. <laughs> 아빠도 가고, 현우도 가고, 혼자 남겨진 기숙사. 기숙사가 생각보다 넓지 않네요. 이 인실이라서 좀 넓을 줄 알았더만. 사 인실을 이 인실로 쓰는 거였어요. 어? 내 귀여움이 떨어졌잖아. 큐티가 떨어졌네요. 큐티. 그래도 전경은 좋아요. 바다가 보이고요. 논도 보이고요. 학교도 보이네요. 어? 아, 저거는 중학교다. 우리 학교인 줄 알았네. 헤헤. 지금요, 아빠가 갔는데 노트북을 안 주고 갔다고 다시 온대요. 일단 짐 정리부터 할게요.
야, 새벽.
야, 새벽!
새벽, 새벽.
킥보드 타고 다녀야 돼.
새벽.
고양이! 어메나, 갔다. 영광이. 우리 기숙사 앞에도 한 마리 있던데.
마취야, 설마?
마취는 아닌 것 같대. 지금은 시, 시외버스 터미널에 진주로 가는 버스가 있는지 물어보러 갑니다.
그 이러고 찍어?
네.
뒤질래?
미안해. 진주 가는 게 있네요. 없는 줄 알았는데. 없는 줄 알았는데 있다.
어쩌라고요?
그래서 뭐 다행이네.
영접도 안 받았잖아?
어.
안 받았다 보니까 알바를 안 하면 뭔가 죄 짓는 기분.
에이. 알바를 안 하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돈 벌었으니까 갑자기 부모님한테 돈 달라면 뭔가 좀 죄 짓는 기분.
그래? 너 그거 착한 아이 콤플렉스 같아. <laughs>
세상에.
알지? 김슬기는 오늘 기숙사 들어오는데 오늘 알바 면접을 보러 가요. 알바에, 미, 알바에, 알바 환장하는 사람.
돈 벌어야지.
이거 보면 또 우리 아빠 뭐라 하겠다. 응? 설기나 벌써 사회생활 시작했는데 니는 뭐야? 이러면서.
이건 김슬기 구찌 지갑.
네, 그거.
이건 김슬기 거.
내 거.
내일 출근하시는데 시, 소감이 어떠세요?
음, 그때서 레시피가 칠십 개가 넘습니다.
근데 이, 이, 이 이틀 안에 외워야 되죠?
네.
<laughs> 넌 큰일 났어. 응.
셀카 먼저 아까 보내주고.
아, 그래. 자, 이제부터 꼬깍 꼬깍 꼬깍.
야, 우리도, 우리는 서운할 짓을 하지 말자, 서로.
어, 그래. 그럼 서운하면 하, 말하자.
그래, 서운해.
어? 벌써?
서운해.
우리 학, 자, 지금 집, 짐 정리가 끝난 룸투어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신발장 있고요. 돌돌이 저거 청소기 대용으로. 그리고 빨래 바구니, 그리고 쓰레기통, 널브러진, 아 깜짝아, 슬리퍼. 그리고 취향이 극명하게 취향이 극명하게 갈리는 침구 세트. 쟤는 그레이, 나는 꽃무늬. 그리고 여기다가는 아무도 안 써서 가방을 올려놨고요.
들어.
인형을 가져왔지만 김슬기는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짐이야, 짐, 짐덩어리.
저 이해하지 못하고요. 그리고는 이게 이거 뭐지?
옷장.
옷장. 그리고 간식 박스. 여기는 사물함이고요.
니네 참치도 간식인가 봐, 스팸이랑.
저거 네가 참치 마요 그거 주먹밥 해준 다음에.
아, 맞다, 씨.
그리고 이거는 우리 귀여운 깜방아. 너무 귀엽죠?
내가 조만간.
어 그럼 이상으로 어, 룸투어 영상을 이상으로 어 뭐지 오늘 기숙사 vlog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